구약성경 360면입니다. 사사기 1장 22절부터 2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 가족을 놓아 보내매. 함께 읽습니다. 그 사람이 헷 사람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아멘. 사사기 1장은 가나안 정복의 요약입니다. 1절부터 21절까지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가나안 남부 정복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22절부터 36절까지는 요셉 지파를 중심으로 한 가나안 북부 지방의 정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2절 말씀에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훨씬 더 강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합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렇다면 요셉 지파의 정복은 과연 승리했을까요? 23절 말씀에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도록 정탐꾼을 보내었습니다. 근데 그 정탐꾼이 그 베델에서부터 나오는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성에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우리에게 보여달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선대하겠다. 내가 성을 정복할 것인데 그때에 너는 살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대로 그 베델을 정복한 후 그와 그의 가족들을 살려줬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헷 족속의 땅으로 가서 그들이 살던 그 베델, 옛 이름은 루스인데 그 루스와 똑같은 성을 건축하고 거기에 눌러붙어 살게 되었습니다. 요셉 지파의 정복은 성공일까요? 실패일까요? 결과적으로 보면 성공인 것처럼 보입니다. 베델을 정복했고 그 베델의 한 사람과 그의 가족들만 살아남았으니 99%의 성공입니다. 하나님은 이 요셉 지파의 정복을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먼저 정탐을 보낸 것, 과연 하나님이 원하신 것일까요? 정탐을 보낸 이유는 성읍을 미리 살펴보고 어디로 어떻게 공격할지를 결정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더 잘하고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언뜻 보면 계획도 잘 세우고 준비도 철저히 잘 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땠을까요? 이스라엘이 정탐꾼을 보낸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전 각 지파에 한 명씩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정탐꾼을 보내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네가 밟는 땅 내가 너에게 다 이미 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탐꾼을 보낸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들의 생각입니다. 정복할 지역과 그곳 사람들을 연구 분석하고 그리고 난 후에 더 좋은 방법을 결정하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낸 것입니다. 이런 생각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정탐꾼들은 정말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기는 한데 그곳 사람들은 기골이 장대하고 철병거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을 뿐입니다. 올라가서 싸우면 우리는 집니다. 가면 우리는 죽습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이 보고가 12 정탐꾼 중에 10명의 보고가 사실입니까? 거짓입니까? 그 땅을 정확하게 그들은 관찰하고 조사했습니다. 그 땅의 거민들과 자신들을 객관적으로 비교 분석해서 보고했습니다. 이들의 보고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우리 보고 죽으란 말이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끌어내서 여기서 죽인단 말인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성도 여러분, 문제만 보고 그 문제를 조사하고 그 문제를 연구 분석한 결과가 이렇습니다. 우리 앞에 문제가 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문제가 없는 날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앞에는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문제가 얼마나 큰지를 파악할 수 있는 지식도 있지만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식으로 살아갑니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연구조사하고 실험 분석해서 어떻게 할지를 결정합니다. 그 결정한 대로 했는데도 실패하면 아유 뭐 우리가 최선을 다했는데 어쩔 수 없지라고 자포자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도하고 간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다가 실패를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그 실패를 만날 때에 우리는 그 실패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모든 것 합력하시는 하나님께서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 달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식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삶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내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요셉 지파의 정복은 성공입니까? 아니면 실패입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99%의 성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실패입니다. 왜냐하면 1%의 불순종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들어가면 가나안 사람과 그 어떤 약속도 하지 말라, 그리고 가나안의 우상을 반드시 파괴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정탐꾼을 보내어서 그 정탐꾼들이 한 사람을 살려주겠다고 약속했고 그 약속대로 그 사람을 살려주자 그 사람은 다른 곳에 가서 또 성을 만들고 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1%의 불순종 그리고 99%의 승리, 정복, 이건 실패이고 이건 패배입니다. 성도 여러분, 순종이 성공이고 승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 우리에겐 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면서 성공하고 그리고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나안과의 전쟁보다 더 앞선, 그보다 더 중요한 믿음의 전쟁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전쟁입니다. 내 생각과 내 뜻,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이 둘 사이에 일어나는 믿음의 전쟁, 순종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 승리해야지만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가나안과의 전쟁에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내 생각, 내 계획, 내 뜻, 그것이 좋게 보이고 그렇게 해야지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여 승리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야 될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고 또 우리 앞에 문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많은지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바로 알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하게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나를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바르게 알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오늘도 일어나고 있는 내 생각과 내 뜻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어디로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참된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11월 6일 오는 토요일 대구의 퀴어 축제가 예정되어 있사오니 이를 위하여서 우리들이 깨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축제 막아주시고 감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를 통하여 온전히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차별금지법 통과를 위하여서 너무나도 많은 국회의원들이 발의를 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사오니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그 어떤 법안도 통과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교 한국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통일 한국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